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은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니까 비디 대각선만 있죠? 나머지 한 대각선을 그어보세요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는 에이엠이 중선, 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다 보니까 비큐도 중선이 돼요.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기 때문이죠. 중선의 교점은 무게중심, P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, Q도요, 삼각형 에이씨디의 무게중심이에요. 중선, 에이디도 에이엔도 중선이니까요. 무게중심이니까 무게중심까지 중점까지 이 대 일이죠. 또 이 길이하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해서 이 대각선 길이 같은데 또 무게중심이니까 일 대 이. 그래서 여기가 사 센티미터라면 비피도 사, 큐디도 사가 되는 거죠. 비디 길이가 사, 세 개니까 십이예요. 자, 이걸 알면요, 엠엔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삼각형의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을 때 에이엠엔 삼각형하고 에이비씨 삼각형이 닮음이죠. 일 대 이, 일 대 이. 끼인각은 공통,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에요. 닮음이니까 엠엔 대 비씨도 일 대 이 비율이고요. 동위각, 동위각이 같으려면 평행이기도 해야 한다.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삼각형 비씨디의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비디랑 엠엔은 평행하고 일 대 이가 되는 거죠. 엠엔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의 절반, 육 센티미터.